또 우리 인산 선생님이 또 아버지를 짚어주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에 우리 신진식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제가 지난달에 그 선종 선생님한테 효를 하나 하사 받았는데 <laughs> 그게 이제 아침 단자에다가 하늘 호자, 예, 단호, 이걸 이제 호를 받았는데 우리 신진식 선생님은 새벽 하늘이니까 <laughs> 모시겠습니다.
단호. 33조. 나는 흙이 되리라. 나는 흙이 되리라. 밟으면 밟힐 것이요, 삽질하여 퍼내면 떠내려갈 것이다. 태풍, 바람, 소낙비 오면 흘러 흘러 더 좋은 곳으로 떠나가 동화 같은 세상 만들리라. 뿌리고 심으면 새싹 트게 하리라. 숨죽여가며 간직해온 자양분 흠뻑 뿜어내어 꽃 피고 열매 맺게 하리라. 너희들이 배신하지 않으면 나의 우직한 성품으로 밑거름되어 이 세상 굳건히 지키게 하리라. 온갖 풍파에도 순결을 고집하는 나는 흙이 되리라. 감사합니다.
예, 우리 회장님 시는 언제 읽어도 편안하시죠? 예, 대한민국 1등 청년 같은 <laughs> 내용. 공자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다는데 시의 세계를 모르면 말의 세계를 모르는 것이다. 오늘 정꽃별 시인이 그 인용하더라고요. 예, 만약에 내가 시를 배우지 않았으면 벽을 마주하고 사는 사람처럼 되었을 것이다. 그런, 예, 공자님 그런 말씀을 했대요. 야, 정말, 야, 이 참 공자님도 대단하시다. <laughs> 아마 우리도 시인이 안 됐으면 아마 지금쯤 그렇게 살고 있겠죠. 내가 자꾸 얘기하는 것은 정만석 시인이 나오라고 지금 시간을 뜸을 들이고 있는데 <laughs> 정만 선생님 오늘 또 강연도 들으러 오시고. 우리 회장님이 이렇습니다. 우리 강연 들은 사람이 다 식사를 거기서 하고 왔습니다. 우리 회에 뭐 보탬이 될까 싶어가지고.
엄마 진짜네. 엄마야 진짜가. 그런 게 빨리 간다. 안 되는데. 나는 이것 때문에
달팽이. 이 세상 어디에도 마음 둘 곳 없어 오늘도 정처 없이 떠돌이 인생 살아간다. 영원하리라 믿었던 사람 말없이 떠나버린 후 세상을 등지고 등에 무거운 집 하나 지고 이곳저곳 고독한 집시 되어 홀로 세상 구경하고 있네. 감사합니다.
이수련 선생님 혹시 오셨습니까?
진짜 달팽이 다
안 오셨네요. 다음 그러면 우리 부회장 오늘 이 좋은 장소를 섭외해 주신 이순선 시인을 모시겠습니다.
제가 사실은 그 책에 있는 시를 낭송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다음 주에 거제도에서 제가 낭송을 하나 좀 해달라고 섭외를 받았어요. 그래서 그게 대구에서 오고 서울에서 낭송가들이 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걱정입니다. <laughs> 이 시를 어떻게 낭송해야 되나. 그래서 오늘 선생님들 함께 내가 낭송을 하는 걸 좀 배워가려고 했어. 제가 지금 오늘 처음 낭송해볼게요. 좀 지켜봐주고 잘못된 점 좀 지적해 주십시오. 힘, 김용옥. 사랑은 사람을 변하게 합니다. 이전에 나보다 향기롭게, 이전에 나보다 지혜롭게, 이전에 나보다 부지런하게 합니다. 사랑은 나로 하여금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눈을 뜨게 하고가 들어가야 되는데 <laughs> 들리지 않는 것을 듣는 귀를 열게 합니다. 사랑은 불만의 어제를 고통으로 연단하여 평강과 감사의 현재를 완성하게 합니다. 빈곤의 오늘을 걸음삼아 풍요한 내일을 꿈꾸게 합니다.
사랑은 사람을 아름답게 살게 하고 인생을 아름답게 가꾸는 힘입니다. 근데 사실은 이 시가 정해진 시가 돼갖고 <laughs> 그래서 제가 더 힘듭니다. 이거 오늘 너무 처음 읽어보는 게 돼가지고 계속 지금 일주일 동안 연습을 해야 되는 같은 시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한 번 더 한번 해볼게요.
예, 사랑을 해야 됩니다. 사랑. 거제 다음에는 하모니카 준비해 주시기 바라고, 제가 거제문학회 지난 화요일에 가서 거제문학회 회원이 50명이더라고요. 예, 거제문학 회원들하고 시낭송회 제가 우리 낭송회 대표로 제가 자원해서 가서 하고 왔습니다. 예, 좋아하시더라고요. 회를 또 따로 사주시더라고요. 예, 거제가 참 인심이 좋다. 거제 사무국장이 또 저하고 종신데 예쁘고 또 시 낭송도 잘하고 시 내용도 참 좋고. 그래서 야, 참 이 거제를 무시하면 안 되겠구나. 예, 이순 선생님도 거제 출신이잖아요, 그죠? 예, 대단하십니다. 예, 거제 참 좋은 남아 있습니다. 우리 하모니카 연주가시고 봉사단의 단장이시고 배종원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무슨 봉사단이시죠? 합창, 실버 합창 봉사단. 예.
옮길 데가 없어가지고
여기 하시는 여기 하시고 여기 하시고 제가 말씀하시고
여기다가. 반갑습니다. 저는 중구 복지관에서 음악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서 이 거룩한 자리에서 제가 하모니카 연주할 수 있는 실력이 될지 모르겠는데 회장님이 하도 와서 좀 해달라 한 모양이네. 하여튼 와서 영광스럽게 한번 영광으로 생각하고 불러보겠습니다. 예. 처음에 부른 노래는
하모니카 5개.
토셀리의 세레나데를 부르겠습니다.
이걸 5개 시였습니다.
한 번 더.
혹시 이거를 노래로, 저는 고등학교 다닐 때 사랑의 노래 들려온다 옛날을 말하는가 기쁜 우리 젊은 날 금빛 같은 달빛이 동산 위에 떠올라 정답게 속삭이는 그때 그때가 재미로워라 꿈결과 같이 지나가는구만. 내 마음을 어머니 오십시오. 사무친 그대 그리워라 사랑해. 이야, 그걸 또 하시는 분이 또 있네. 이야, 이런 하모니카 같이, 아니 쟤는 또 할 마음이 없고 다 같이 한다면 한번 같이 합시다.
한곡 하시고 노래 한 번 하시고
다 같이 하시겠습니까? 예.
아니 하모니카 하시고 노래 또 한 번 하시고.
선생님 앵콜 두 곡입니다. 선생님 앵콜 두 곡입니다.
이야, 이 고등학교 시로 또 돌아가게 하는.
먹고 있으려면 먹고 있어요.
마이크. 아.